이 땅의 주인이 누군지 아십니까?
무슨 말씀이신지요?
어제 나를 외면하며 했던 말들이 기억납니까? 걱정 마세요. 난 단순한 사과를 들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난 당신들에게 진정한 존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러 왔습니다.
서울 강남의 화려한 거리, 반짝이는 유리창 뒤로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금반지가 빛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부유한 사람들의 천국으로 불리며 매일같이 고급스러운 차와 세련된 손님들로 붐비죠. 그런데 그 화려한 가게에 한 평범한 할머니가 들어섭니다. 낡은 코트를 걸치고 오래된 구두를 신은 그녀는 이곳과는 어울리지 않아 보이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무언가 특별한 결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녀를 무시합니다. 외모로 판단하고 단번에 그녀의 가치를 깎아내리죠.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할머니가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이자 그들의 운명을 바꿔놓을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존중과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했던 한 보석 가게의 직원들, 그리고 그들에게 인생 최고의 교훈을 남긴 한 할머니. 과연 그들은 어떤 결말을 맞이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서울 강남의 한겨울은 유난히 차갑고 고요했다. 눈발이 도시 전체를 하얗게 덮으며 거리와 빌딩 위로 내려앉았다. 사람들은 매서운 바람을 피해 서둘러 걸음을 옮겼다. 강남의 중심 거리에는 고급스러운 가게들이 즐비했고 그 중에서도 김씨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보석가게는 유난히 빛났다. 금빛 간판 아래 진열된 다이아몬드 목걸이, 반지들은 반짝이며 지나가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가게 내부는 마치 다른 세상처럼 아늑하고 화려했다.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따뜻한 빛을 비추고 고급스러운 가구와 매끄러운 대리석 바닥은 이곳이 단순한 보석 가게가 아니라 특별한 고객만이 드나드는 장소임을 암시했다. 직원들은 깔끔한 유니폼을 입고 세련되게 서 있었고 그 중에서도 김민정이라는 젊은 여직원은 단연 돋보였다. 그녀는 세련된 외모와 날카로운 눈빛을 지니고 있었으며 늘 손님들의 옷차림과 태도만으로 그들의 가치를 판단하곤 했다. 바로 그 순간 한 할머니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녀는 작은 체구에 빛바랜 코트를 걸치고 있었으며 오래된 가죽 구두는 눈과 함께 젖어 있었다. 그녀의 모습은 이 화려한 가게와는 어딘가 어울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맑고 밝았다.
진열된 보석들을 하나씩 살피는 그녀의 시선에는 순수한 호기심과 설렘이 담겨 있었다. 김민정은 멀리서 그녀를 힐끗 쳐다보더니 옆에 있던 동료에게 비웃듯 속삭였다. 저런 분이 여기서 뭘 찾으러 왔을까요? 그냥 구경만 하다 가겠죠. 할머니는 한참 동안 진열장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카운터로 다가갔다. 이 목걸이를 볼 수 있을까요? 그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김민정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형식적으로 대답했다. 이건 2천만 원이 넘는 다이아몬드 목걸이입니다. 정말 보시겠어요? 할머니는 순간 움찔했지만 다시 용기를 내어 말했다. 네, 제가 딸 결혼식 선물로 특별한 것을 찾고 있어서요. 김민정은 들리지 않을 만큼 작게 한숨을 내쉬며 어색한 미소를 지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녀는 목걸이를 가져오는 대신 동료 직원과 눈짓을 교환하며 킥킥거렸다. 그 모습을 본 할머니의 얼굴에는 서서히 내가 그들에게 이 땅을 빌려줬는데 나를 이렇게 대하다니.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단호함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바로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며칠 뒤 할머니는 다시 가게를 찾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다. 고급스러운 한복을 입고 정교하게 빚어진 옥팔찌를 손목에 두른 그녀는 말 그대로 기품 있는 귀부인이었다. 가게 문을 열고 들어서는 그녀를 본 직원들은 순간 숨을 멈췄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김민정은 그녀를 알아보지 못하고 정중히 물었다. 저 매니저를 만나고 싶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잠시 후 정구진 매니저가 나타났다. 그는 할머니를 응접실로 안내하며 물었다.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 할머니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들은 저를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저는 이 땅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제가 어떻게 대우받았는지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전구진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다. 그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모든 상황을 깨달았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그는 급히 사과했지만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사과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것은 변화입니다. 이 가게에서 앞으로 모든 고객이 공평하게 대우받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습니다.
가게는 이후로 많은 변화를 겪었다. 직원들은 새롭게 교육받았고 고객 응대 방식을 철저히 바꿨다. 김민정도 자신이 저질렀던 실수를 깨닫고 "엄마, 준비됐어요?" 딸이 물었다. 할머니는 작은 상자 하나를 손에 들고 딸 앞으로 걸어왔다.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눈부시게 빛나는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있었다. 박수진은 감탄하며 물었다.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 목걸이는 내가 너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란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보석이 아니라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 그녀는 딸에게 그동안 자신이 겪었던 일을 조용히 들려주었다. 김씨 다이아몬드에서의 모욕, 그리고 이후 그녀가 받은 사과와 변화들에 대해 차분히 설명했다. "엄마는 너에게 이걸 기억하게 하고 싶구나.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외모나 물질에 있지 않아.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단다." 박수진은 눈물을 머금으며 할머니를 꼭 안았다. "엄마, 정말 감사해요. 제가 엄마의 가르침을 절대 잊지 않을게요." 결혼식은 따뜻하고 축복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다. 할머니는 딸과 새 사위가 춤추는 모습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녀는 마음속 깊이 딸이 올바른 길을 걸어갈 것임을 확신했다. 몇 주 뒤 할머니는 자신의 정원에서 평화롭게 꽃을 가꾸고 있었다. 꽃잎에 맺힌 이슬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고 벚꽃 향기가 은은히 퍼졌다. 그녀의 얼굴에는 편안한 미소가 자리 잡고 있었다. 그 순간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문 앞에는 김씨 다이아몬드의 직원들과 새로운 매니저가 서 있었다. 그들은 정성스럽게 포장된 선물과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있었다. "박순희 할머니, 저희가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매니저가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다. "지난 몇 달 동안 저희는 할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제 저희 가게는 고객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곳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할머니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그들을 집으로 초대했다. 정원에 둘러앉은 직원들은 자신들이 배운 것과 변화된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봄이 가고 여름이 다가왔다. 강남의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김씨 다이아몬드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다. 고객을 향한 진심 어린 미소와 존중이 가게를 가득 채웠다.
입구에는 새로 설치된 표지판이 있었다. 고객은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우연히 그 가게 앞을 지나갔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직원들의 밝은 모습과 진심 어린 태도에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발걸음을 옮겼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확신이 자리 잡았다. 자신이 겪었던 아픔은 단순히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세상에 더 나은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되었다고. 그녀는 자신에게 조용히 속삭였다. 존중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가장 소중한 가치야. 멀어져가는 그녀의 뒷모습은 여전히 강인하고 평화로웠다. 여름 햇살이 강남거리를 물들이며 따스한 빛을 비추고 있었다. 박순희 할머니는 집 앞 정원의 나무 그늘 아래에서 평화롭게 앉아 있었다. 그녀는 손수 가꾼 꽃들을 바라보며 지나온 시간들을 떠올렸다. 인생의 수많은 굴곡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만의 가치를 잃지 않았고 오히려 그 가치를 통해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었다고 느꼈다. 그때 또 한 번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자마자 그녀의 눈앞에 익숙한 얼굴들이 서 있었다. 이번에는 김씨 다이아몬드의 전 직원들뿐만 아니라 지역 커뮤니티의 여러 사람들도 함께였다. 그들은 꽃다발과 손으로 직접 쓴 감사 편지를 들고 서 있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새로운 매니저가 할머니를 향해 고개를 깊이 숙이며 인사했다. 오늘은 저희뿐만 아니라 할머니께서 세상에 보여주신 존중과 관용의 가치를 함께 기리고 싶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놀란 표정을 지은 할머니는 그들을 집 안으로 초대했다. 모두가 정원에 둘러앉아 할머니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시작했다. 할머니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단순히 사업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가짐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매니저가 말했다. 이제 저희는 모든 고객을 사람으로서 존중하며 진심을 담아 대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고객이 나서며 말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그저 가게와 직원들 사이에 머물지 않았다. 그녀의 이야기는 지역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져나갔다. 강남 지역의 다른 가게들 또한 김씨 다이아몬드의 변화를 보고 배우기 시작했다.
이웃 가게 사장들은 직원들에게 고객을 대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할머니의 교훈을 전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지역 커뮤니티 행사에 초청받았다. 그 행사는 존중의 가치를 주제로 한 토론회였다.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할머니의 경험에서 영감을 받았다. 그녀는 조용히 마이크를 들고 말했다. 존중은 대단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우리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생각하고 그들을 사람으로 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배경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만 서로를 존중할 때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말에 청중들은 깊이 공감하며 박수를 보냈다. 이 행사를 계기로 강남 지역은 단순히 부유하고 화려한 지역을 넘어 진정한 존중과 상호 이해의 중심지로 거듭나기 시작했다. 결혼 후 몇 달이 지나 딸 박수진은 어머니를 찾아왔다. 그녀는 밝은 얼굴로 할머니에게 말했다. 엄마, 저와 남편은 엄마가 말씀하셨던 존중의 가치를 우리의 가정에서도 실천하고 싶어요. 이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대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할머니는 딸의 이야기를 들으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딸과 손을 맞잡고 말했다. 그게 바로 네가 평생 간직해야 할 진정한 가치란다. 네가 이 가치를 가르치며 살아간다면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거야. 몇 년 후 김씨 다이아몬드는 강남에서 가장 존경받는 가게 중 하나가 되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전국으로 퍼져나갔고 심지어 해외에서도 성공 사례로 소개되었다. 그들은 단순히 보석을 파는 가게가 아니라 존중이라는 가치를 실천하는 대표적인 상징이 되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지역 대학에서 초청을 받았다. 학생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영감을 얻고 싶어 했다. 강당에는 수백 명의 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할머니가 등장하자 큰 박수가 터져 나왔다. 그녀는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말을 시작했다. 여러분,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단지 제 경험을 통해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고 동시에 존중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했다. 할머니, 보석 가게에서 그런 무례한 일을 겪으셨을 때 어떻게 화를 참으실 수 있었나요? 할머니는 잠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화를 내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화는 또 다른 갈등을 낳습니다. 저는 그날 제 감정을 누르고 그들에게 더 중요한 교훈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교훈이 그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면 그것이 더 큰 승리라고 믿었습니다. 학생들은 깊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강연이 끝난 뒤 많은 학생들이 할머니를 찾아와 감사 인사를 전하며 그녀의 이야기가 자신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말해 주었다. 몇 달 후 박순희 할머니는 김씨 다이아몬드를 다시 방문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가게가 정말로 변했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가게에 들어서자 그녀는 밝은 미소로 맞이하는 직원들을 볼 수 있었다. 모든 직원들은 차림새나 태도에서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어서 오세요, 고객님. 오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직원 중 한 명이 다정한 목소리로 물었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저 가게를 둘러보러 왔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진열대를 살피며 직원들의 태도를 유심히 관찰했다. 직원들은 모든 고객에게 친절했고 어떤 고객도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하는 모습이었다. 그때 새로운 매니저가 그녀를 알아보고 다가왔다. 할머니, 이렇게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정으로 변화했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은 그때 제가 바랐던 존중의 가치를 잘 이해한 것 같군요. 앞으로도 이 태도를 유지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가게를 더 빛나게 할 것입니다. 박순희 할머니는 그날